네, 우리는 계속해서 마태복음 8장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나눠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환난과 역경과 우리 인생의 큰 풍랑과 또 그러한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럴 때 어떻게 그 상황들을 대처하는 것이 좋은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인생의 그 풍랑을 어떻게 헤쳐나가셨는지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발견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자, 23절부터 보시면 배에 오르사 제자들이 따랐더래요. 근데 사실 23절 이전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습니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내가 주님 어디를 가시든지 내가 쫓아가겠습니다, 따라다녔잖아요. 그래서 그 제자들 역시 예수님께서 배에 올라서 그 제자들이 따랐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지도 몰라요. 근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 우리는 이미 책을 다 읽어가지고 지금 어디로 갑니까? 이 사람들이 배를 타고 어디를 가죠? 가다라 지방에 가요. 가다라 지방을 다른 말로 뭐라고 합니까? 거라사 지방이라고 해요. 그곳에서 뭘 만납니까? 누굴 만납니까? 다른 사람들은 만나고 싶지도 않고 그 사람을 피해가고 비껴가고 뭐 마가복음 이런 데 보면 막 쇠고랑으로 묶었다고 하고 그런 사람 만나러 굳이 배를 타고 가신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배를 타는 것도 사람들은 알지 못해요. 예수님은 아셨겠죠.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예수님은 다 아시니까요. 예수님은 아시겠죠. 근데 사람들은 지금 이 배가 풍랑 중에 일어나서 내가 이제 죽을 고비를 할지 사람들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따라가요. 왜 그러죠? 왜 따라갔을까요? 어려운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따라갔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좋아서요. 예, 예수님 아니요, 좀 이따가 원망해요. 지금 잠만 자고 있냐고. 예? 좋아서 따라간 것 같지는 않고요. 제자들에겐 이러한 믿음이 있겠죠. 내가 어디를 가든 저분과 함께라면 걱정할 것이 없겠다는 것이겠죠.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이 무엇일까요? 어려움이 없는 인생일까요? 풍랑이 없는 인생일까요? 아니요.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따라갔는데 세상에 풍랑을 맞았다고요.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돼요. 그러면 왜 풍랑이 내렸느냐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지요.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타신 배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그곳에 24절이에요. 바다에 큰 노을이 일어나 배가 물에 덮이게 되었으니 되었으되 예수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래요. 여기에 노을은 무엇인가? 밑에 도움말에 나와 있네요. 너울의 준말로 바다에 크고 사나운 물결을 말함. 그러니까 막 막 바다에 막 풍랑이 일어나가지고 막 그 배를 집어삼키려고 해요. 저는 이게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대통령이 서울에서 차를 타서 세종까지 오잖아요. 근데 그 차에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자동차가 절대로 브레이크, 그러니까 정차하면 안 돼요. 대통령 1호차는요, 그냥 딱 출발을 해서, 왜냐하면 정차하면 누가 살해, 암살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냥 쉬지 않고 계속 갑니다. 경호하는 차가 있고요. 그래서 속도를 줄여도 안 돼요. 뭐 70km인가 80km인가 아무튼 그 속도로 계속 가야 된대요. 계속 어디까지, 목적지까지. 세종에 오시기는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종엔 방지턱이 많잖아요. 근데 그 속도를 낮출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요, 그 예를 들어 서울에서 여기 세종중문교회까지 온다 치면, 예, 청와대에서 여기까지 온다 치면 그 중간에 그 속도를 줄이게 하는 모든 요인을 없애요. 그래서 고속 방지턱을 다 깎아야 된대요. 대통령 차가 이동할 때 고속 방지턱 다 깎고 신호등 다 이제 조절하고, 그래서 움직이는 게 한 나라의 대통령도 그렇게 하거든요. 하물며 예수님 어떠한 분입니까? 27절에 보면 바람과 바다도 순종시키는 분이에요. 그러면 풍랑이 올 때 예수님 이제 출항하세요. 나 배 타고 간다. 그럼 뭐 예수님 뭐 해야 됩니까? 오기 전에 다 막아야죠. 지금 배가 지금, 게다가 내가 너무 피곤해서 곤히 잠들었는데 지금 누가 내 잠을 깨워? 예? 잠을 깨우지 못하도록 잠잠하게 목적지까지 가야 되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 아닙니까? 내가 주님과 동행하는데 어떻게 풍랑이 올 수 있냐고, 어떻게 이렇게 어려운 시험과 환난과 역경이 내게 다가올 수 있냐고, 우리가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요, 예수님께서 얼마나 피곤했습니까? 우리 어제 나눠봤잖아요. 밤 늦게까지, 예? 저물을 떼야 수많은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들 다 데리고 와가지고 아이고 막 말씀으로 다 치유하시고, 지금 그러고 나서 또 배 타고 가서 얼마나 피곤하시면 풍랑이 불어도 잠을 주무시고 막 그런 거 아닙니까? 자, 아무튼 오던 풍랑도 돌아가게 만드는 것이 예수님의 능력이고 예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은 큰 풍랑이 안 오는 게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잘 보세요, 큰 풍랑 속에서도 주무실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다시 한번요. 여러분, 큰 풍랑이 오지 않는 것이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큰 풍랑 속에서도 주무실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시작! 큰 풍랑이 안 오는 게 예수님의 능력이 아니라 큰 풍랑 속에서도 주무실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능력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의 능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동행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예수님과 함께라면 풍랑이 일어도 괜찮아요. 왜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능히 잠잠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간 거예요.
아마 좀 계산이 빠른 제자들은 그랬겠죠. 아, 지금 이 시간에 이 배를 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어제 꿈을 꿨는데 불길한 조짐이 불길합니다. 뭔가 왠지 큰 풍랑이 올 것 같은 이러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짜 그런 일이 벌어지면 뭐라고 할까요? 내가 뭐라고 했냐고, 내가 그럴 줄 알았다고. 우리가 그런 것, 환경의 변화에 의해서 우리는 모든 것들을 원망할 때가 많잖아요. 근데 제자들 보세요. 그냥 따라가요. 가자. 네, 그것이 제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인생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완벽한 계획 다 세워놓고 그 계획, 그 길대로만 가기를 원하는 것 아닙니다. 때로는 주님께서는 물 위로도 가시고 산 위로도 가시고 들판으로도 가시고 바닷가로 해변으로도 가시고, 주님 가시는 곳에 내가 따라가는 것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지, 내가 완벽한 계획 세워놓고 아유 이쪽 이쪽 아 안돼 안돼 하나님 거기 아니었고 아니라고 말했잖아요 하고 나의 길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지만 우리가 걱정할 건 없어요. 왜요? 주님과 함께라면 풍랑도 잠잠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풍랑 속에서 잠을 자기는커녕 오지도 않는 풍랑 가지고 우리는 잠을 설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여러분, 왜 잠을 설칩니까? 요즘에 제일 무서운 병이 진짜 저기 뭐예요? 잠 안 오는 거. 불면증이 아닐까 싶어요. 예? 아유, 맨날 새벽예배 설교 준비하시면 여러분 불면증 사라집니다. <laughs> 책을 보고 있으면 <laughs> 저려가지고 막 깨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는 너무너무 많은 걱정을 하고 살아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한다고 했는데 우리는 내일 모레 글피 <laughs> 아무튼 나에게 오지도 않을 풍랑들 다 나에게 올까봐 두려워서 우리는 잠을 설치고 있다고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오늘 다시 한번 풍랑 속에서도 주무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해 줄까요? 풍랑 속에서도 주무시기 바랍니다. 네, 예, 우리 다시 한번 말씀으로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해 볼까요? 나는 풍랑 속에서도 잠자는 사람이다. 시작. 아, 이렇게 잠 안 잘 것 같이 그렇게 자신 없게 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주먹은 불끈 쥐고 나는 풍랑 속에서도 잠자는 사람이다. 시작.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풍랑 속에서도 주무시기 바랍니다. 왜요? 그것이 예수님과 함께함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24절 막 주무셨어요. 그 제자들이 나와 깨웁니다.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나 죽네, 나 죽네. 그러니까 26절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지금 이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믿음이 작기 때문이에요. 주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에 우리가 우리 나름의 풍랑 가운데 우리가 잠을 설치고 우리가 막 고민하고 막 염려하고 있을 때 주님께서 뭐라고 하실까요? 야, 미안하다. 내가 네 일 돌아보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러실까요? 아니에요. 왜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내가 들풀도 먹이고 길가에 새도 먹이고 입히거늘 왜 너희 일 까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사람들이 놀랍니다. 아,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구나. 예, 저 하나님의 말씀이면 바람도 바다도 순종하는데 순종하지 않는 유일한 생명체가 무엇입니까? 아이고, 예, 사람이 인간 빼고는 순종을 다 잘한다고요. 예, 그럼 우린 또 인간은 왜 순종을 안 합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그래요. 자유의지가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예, 우리 모든 인간이 하나님께 다 순종하면, 네, 우리는 그냥 자연이 될 거예요. <laughs> 예, 하지만 그럼 왜 우리에게 그런 걸 맡겨주셨습니까? 우리의 본심 그 중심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영광이 가장 귀한 것이죠. 예, 이몽룡 사또, 변사또가 춘향이 맞나요? 네? 예, 변사또가 춘향이한테 나 사랑해달라고 사랑해달라고 춘향이가 사랑해요 하면 그게 사랑입니까? 아닙니다. <laughs> 뛰어내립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과 중심과 진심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들 되길 소망합니다. 자, 28절에 보면 도착을 합니다. 그렇게 풍랑 중에 잠잠하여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죽겠나이다 하다가 주님께서 구원해 주셔서 또 이제 건너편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거기가 어디냐면 가다라 지방이에요. 가다라 지방. 가다라 지방에 갔는데 가다라 지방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들이 누굽니까? 누구요? 귀신 들린 자 몇 명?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왔대요. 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왔대요. 예, 그러면 예수님은 어디를 간 겁니까? 가다라 지방에, 예, 무덤 근처로 갔나 봐요. 예, 아주 무덤에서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무덤 사이에서 그쪽으로 갔나 봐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런데 그들이 몹시 사나워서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었더라 그래요. 와, 그럼 저는 이런 질문이 드는 거예요. 왜 아무도 지나가지 않는 길로 예수님은 가셨을까? 왜 아무도, 그러니까 그 사람들 너무 사나워서 너무 무서워서 야, 근처도 안 가고 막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보세요. 이 장면에 대해서 다 다루고 있는데, 예, 막 쇠로 꽁꽁 묶고 막 그래도 그거 막 툭툭 풀고 막 힘이 얼마나 센지. 예, 그래서 거기 이름도 나와요. 그 지금 이 귀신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군대래요. 왜냐면 너무너무 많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그런 귀신이 있는데 왜 예수님은 굳이 누구도 가지도 않는 그 길을, 누구도 만나지도 않는 그 사람을 왜 만나러 풍랑을 경험하면서까지 그곳에 가셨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갈 길이 거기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모든 길이 다 막혀서 나 일로 가야겠다. 아이 깜짝이야, 무슨 귀신이 들렸어. 예수님이 이랬을까요? 아니면 그냥 아무도 안 가는 그 길을 찾아가셨을까요? 찾아가셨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나눠드릴까요? 지금 이 사건, 그 군대 귀신 사건, 예, 군대 귀신 2천 마리 다 죽어요, 돼지 떼가. 그리고 예수님 뭐 하시는지 아십니까? 내일 본문 말씀 한번 보실래요? 내일 본문 말씀 1절, 9장 1절 뭐예요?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세요. 다시 본동네로 돌아오신다고요. 그러니까 배 타고 풍랑 가운데 죽을 고비를 해서 도착을 했어요. 가가지고 어디를 찾아가십니까? 그 무덤 근처에 있는 그 귀신 만나러 가요. 그리고 거기서 또 사람들이 막 돼지 다 죽었다고 막 그래가지고 떠나라고. 그래서 다시 배 타고 본 동네로 돌아왔어요. 그럼 질문, 그 가다라 지방, 거라사 지방에 왜 갔을까요? 네? 군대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정답인데요. 사실 군대 귀신을 쫓아내기 위함이 아니라 그 귀신 들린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이겠죠. 여기서 보면 그게 두 명이래요. 이 두 명, 군대 귀신에 의해서 고통당하고 힘들고 억압받고 고생하는 그 두 명을 구원하기 위해선 예수님과 그 제자들, 풍랑을 겪고 이겨내서 도착해서 구집이 그곳에 가서 그 사람을 고치시고 또 그곳에서 또 쫓겨당함을 당하세요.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삶입니다. 예수님은요, 꽃길만 걷지 않으세요. 꽃길만 걸으라는 그러한 성경은 어디에도 없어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길이 평안한 길이고 그 길이 기쁨의 길이지, 그 기쁨의 길을 찾아서 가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더 주의하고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느냐 함께하지 않느냐예요. 거기가 어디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거기가 풍랑이 부는 곳이라도 주님과 함께라면 그곳이 잠잠해지고요. 그곳이 군대 귀신이 들린 사람이 있는 곳이라도 예수님과 함께라면 두려움이 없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이 새벽에 구해야 될 우리의 기도 제목은 이런 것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 이 문제가 있어요. 누가 나를 너무너무 힘들게 해요. 누가 저 무덤, 저 귀신은 쟤 안 잡아가고 뭐하나. 하나님, 저 빨리 저 사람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무덤일지라도, 그것이 풍랑일지라도, 그것이 어디일지라도 내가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귀신 들린 자 두 명을 쫓아내기 위해서 그곳에 가세요. 왜냐하면 근거가 있어요. 31절 볼까요? 잘 보세요.
귀신들이 예수님께 간구해요. 아, 귀신들도 예수님께 간구해요. 재밌죠? 뭐라고 간구하는지 아십니까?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 들여보내주소서 그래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쫓겨남을 당할 걸 뭐 알고 있었다, 모르고 있었다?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귀신들은 귀신같이 잘 알죠. 저 사람이 여기 왜 왔나? 아, 우리 쫓아내려고 왔구나 라는 걸 귀신들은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뭘 부탁합니까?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차라리 그냥 우리를 이렇게 떠돌이 하지 말고 차라리 저 돼지떼에 보내주세요 그래요. 예수님이 뭐 합니까? 허락하세요. 허락. 가라. 그러니까 돼지에게 다 들어가서 온 떼가 비탈길로 내려가 바다에 들어가서 몰사하거늘 그래요. 아, 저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무엇이냐? 여러분, 귀신은요, 스스로를 죽이려고 해요. 그게 귀신 들린 사람의 공통적인 특징이더라고요. 아니, 자기 쫓겨날 거면 그냥 쫓겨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자기 쫓겨나서 자기가 쫓겨났는데 지금 돼지를 물고 늘어진 거예요. 혼자는 안 죽겠다 이거죠. 2,000마리나 죽여요. 진짜 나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진짜 스스로를 죽이려고 해요. 그 귀신 들린 아이 있어요. 아빠가 그 아이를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는데 안 돼가지고 예수님께 데리고 와죠. 이 아이를 불에도 던지고 물에도 던지고 귀신이 자꾸 죽이려고 한다고. 병든 자들도요. 그러니까 뭐 병이 다 귀신은 아니지만 지금 예수님께 찾아왔던 병든 자들, 귀신 들려서 병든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를 죽이기 위해서 병을 줬겠지요. 귀신이 들려서 가정을 파괴할 것이고 가정을 죽이고 그리고 명예를 실추시키고 내가 쌓아왔던 모든 인생의 모든 것들을 다 파괴시키고, 귀신은 항상 그래요. 스스로를 죽이려고 만들어요. 모두 다 자신 혹은 남과 같이 죽이려고 하는 것이 귀신의 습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됩니까? 죽이는 삶이 아니라 살리는 삶을 살아야죠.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내가 계속 죽여가는 삶이 아니라 계속 살려가는 삶을 산다면 그것은 다른 것 볼 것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인 거예요. 이 군대 귀신이 그 두 명을 죽이기 위해서 얼마나 부단히 노력을 했겠습니까? 하지만 주님을 만나는 순간 본인은 알아요. 아, 지금 우리가 쫓겨남을 당하겠구나. 그럼 그냥 혼자 유유히 떠나야 될 건데 왜 또 엄한 또 돼지는 다 죽여가지고. 예? 예. 귀신은 항상 그래요. 자기 나름대로 스스로 더 좋은 방법을 택한 거예요. 내가 돼지 속에 들어가는 게 낫겠다. 그래서 돼지 속에 딱 들어가니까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그 돼지가 죽은 거예요.
32절 말씀 볼까요? 32절. 그들에게 가사 가라, 그 허락해 주세요 하시니 귀신들이 나와서, 자, 어디서 나왔습니까? 저 두 명이요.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돼지에게로 들어간지라. 돼지에게로 딱 들어가니까 바로 떼로 비탈길로 내리달아 바다에 들어가 물에서 몰사하거늘. 예, 스스로 목숨을 끊어요. 주님의 명령으로 돼지가 몰사한 게 아닙니다. 돼지를 죽이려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귀신이 들어가니 스스로 그 사망의 길로 막 내려갔다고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그 생명의 주님을 우리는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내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고 비탈길로 내려갈 때도 있고 미끄럼틀처럼 그러니까 곤두박질을 칠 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될 것은 주께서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어떠한 환경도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면 됩니다. 풍랑이 일어도 괜찮고요. 어떠한 위협이 와도 괜찮고요. 심지어 귀신이 들려도 괜찮아요. 왜요? 예수님과 함께라면 그들은 스스로 떠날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8장 보잖아요. 마태복음 5장에 이야기하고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요. 여러분, 빛과 어둠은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두움을 정의해 보십시오. 어둠이 무엇입니까? 어두움을 뭐라고 정의하실 수 있겠습니까? 어둠 뭐죠? 예, 어둠은요, 어둠은 어떠한 실체가 아니에요. 어둠을 정의할 수 없어요. 빛이 없는 상태가 어둠이에요. 그러니까 어떠한 실체, 빛이라는 실체가 없는 상태가 어둠인 거예요. 우리 인생이 어떠한 어둠과 어떠한 풍랑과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여러분, 우리는 그 상황 가운데 우리가 두려워할 건 없어요. 빛만 오면 돼요. 빛이 임하면 된다고요. 그러니 우리가 염려할 것이 없는 거예요. 내가 주님과 함께라면 두려움 없네. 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주님과 동행함으로 오늘 하루에 있는 모든 일들과 상황 속에서 우리가 빛 가운데로 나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을 드립니다. 내 주위에 살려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내 주위에 살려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어두운 곳에 혹은 풍랑 속에 혹은 이렇게 또 너무너무 두려움 속에 있는 사람들, 여러분 오늘 꼭 그들을 돌아보아 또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우리가 인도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입히시고 먹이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다는 것, 내가 주님을 따른다는 것, 주님을 따라 내가 배에 올라간다는 것, 그것은 어떠한 두려움과 풍랑도 역경도 두려움도 나에게 엄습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떠한 풍랑이 내게 올지라도 주님과 함께라면 그 속에서 편안히 잠을 잘 수 있는 것임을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나를 넘어뜨리고 나를 공격하기 위하여 또 수많은 두려움과 역경과 그러한 공격들이 나에게 몰아닥칠 때라도 아버지 하나님, 내가 주님과 함께함으로 내가 편안히 잠자고 편안히 쉴 수 있도록, 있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